안녕하세요 여러분. 뭐야? 오늘은요 브이로그로 찾아왔습니다. 소수의 분들이 저의 나이트 케어 루틴을 궁금해해 주셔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나이트 루틴을 찍기 위해서 카메라를 켜봤고, 일단 운동을 마치고 왔는데 보통 월화수목금? 출석률은 좋습니다. 매일 열심히 운동을 하진 않더라도 일단 저는 무조건 헬스장에 가긴 가요. 귀걸이는 사실 안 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조금은 예뻐 보이고 싶은 그런 마음에 제 모든 나이트 케어 루틴은 여기 제 화장실 안에 들어있어요. 제가 사용하는 바디 케어, 헤어 케어, 기초 케어가 다 여기에 들어있기 때문에 이곳을 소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화장실에서 찍고 싶었으나 예쁘지 않아요, 이 배경이. 그래서 일단 여기서 시작을 했는데 추천드리고 싶은 것도 너무 많고 보여드리고 싶은 것들도 많으니까 한번 여러분들께 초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라라. 무슨 냄새지? 짠! 여기를 열면 위에가 바디칸, 헤어칸이고요. 제가 너무너무 잘 쓰는 헤어 제품과 바디 제품, 특히 전 이 사봉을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사봉 제품도 있고, 밑에가 오늘 보여드릴 나이트 케어의 기초 제품들인데 이것도 조금 이따가 하나하나씩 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세안을 한번 준비를 하고, 저는 눈이 엄청 안 좋아요. 렌즈를 빼면 아무것도 안 보여서 일단 렌즈를 끼고 있긴 한데 나이트 케어지만 렌즈를 끼고 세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뽕! 이거 제가 만약에 오늘 보여드리는 모든 제품 중에 딱 하나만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 저는 무조건 이 온더바디의 라이스테라피 쌀겨 클렌징 오일을 추천드릴 거예요. 이건 제가 한 10통 넘게 썼고 얘 없으면 외박 안 하고 싶다 그 정도로 생각할 만큼 얘를 제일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정말. 지금 잠깐 클렌징 <laughs> 오일을 하려고 렌즈를 빼고 왔는데 정말 아무것도 안 보여요. 저 시력이 한 마이너스 6.5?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아! 얘는 잘 나오고 있는 게 맞나? 저는 립앤아이 리무버가 따로 없거든요. 마스카라 때문에 립앤아이 리무버를 많이 쓰시잖아요. 근데 얘는 마스카라까지 엄청 잘 지워져서 립앤아이 리무버가 저는 집에 따로 없습니다. 이런 데 있잖아요. 이런 턱 밑, 코 옆에 진짜 하나도 안 보여요, 여러분. 빨리 세수하고 올게요. 네, 저는 이렇게 화장도 지우고 샤워도 하고 저는 절대 물기를 수건으로 닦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해주는 일은 화장실에 토너와 기초 제품을 두고 화장솜에 토너를 묻혀서 발라주는 거예요. 토너는 어떤 걸 사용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요즘에는 이 복숭아 토너를 너무너무 잘 쓰고 있기 때문에 수분이 날아가기 전에 물기를 빡빡빡 닦아줍니다. 그리고 아까우니까 이 목도 빡빡빡 씻어주는 게 <laughs> 절대 수건으로 물기를 닦지 않는다가 일단 저의 나이트 케어 루틴 중에 하나고, 그 전에 제가 이거를 꼭 추천을 드리고 싶었어요. 이게 화장솜인데 다 써가지고 오늘 또 사왔거든요. 짠! 이거 다이소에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인데 진짜 완전 부드럽고 2,000원의 퀄리티를 뛰어넘는 화장솜이 아닐까. 너무 거친 화장솜이 있고 너무 폭신폭신한 제품이 있잖아요. 근데 얘는 딱 알맞게 흡수가 돼서 만약에 오늘 아까 그 클렌징 오일 말고 두 번째로 추천을 해라 하면은 전 요거를 추천드릴 겁니다. 진짜. 그 다음에 발라주는 제품이 앰플 같은 거? 전 요즘 이거 쓰고 있어요. 참존 마유 골든 앰플. 약간 금 같은 것도 보이거든요. 그런 브랜드가 있잖아요. 이유 없이 되게 호감인 브랜드? 저한테 이유 없이 호감인 브랜드 중에 하나가 참존입니다. 이유는 없고 고등학생 때부터 그냥 참존 제품들 가끔 하나씩 써보는데 나 대머리 같아. 으악! 써보는데 저희 어머니가 이거 자꾸 거슬리네요. 무슨 귀걸이야. 저희 어머니가 옛날에 참존 공장에 다녀오셔가지고 크림을 되게 잔뜩 가져오셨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하나씩 야금야금 썼었는데 되게 좋게 쓰고 있어서 이것도 무난무난하게 아주 잘 쓰고 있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광고했던 제품이지만 여전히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이 복숭아 제품들. 이거 진짜 좋아요. 궁금하신 분들은 제 전 영상 한번 보시면 오, 나 왜 이렇게 좀 부끄럽네. 그 다음에 조금 의외이실 수도 있는데 바로 크림으로 넘어가거든요. 니베아를 요즘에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성분이 판테놀 성분이랑 비타민 B 들어간 화장품들을 되게 좋아하는데 약국 크림도 써보고 드럭스토어 화장품 라로슈포제나 바이오더마나 이런 데서 나온 B5 들어간 제품들을 많이 써봤는데 얘랑 견주어 봤을 때 가격적인 면으로 따져봤을 때도 얘가 훨씬 훨씬 저는 잘 먹은 것 같아서. 근데 조금 사용할 때 주의해 주셔야 될 거는 되게 뻑뻑한 제형이어서 기존에 발랐던 기초 제품을 잘 흡수시키지 않으면 흡수가 안 됩니다. 겉돌아요. 그래서 화가 나요. 너무 졸릴 때는 막 화가 나요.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발라도 잘 때는 이런 무거운 크림들도 날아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 번 더 약간 잡아주기 위해서 이런 오일리한 앰플을 사용을 해주거든요. 얘도 참존 제품인데 약간 뭔가 한번 싹 장벽을 씌워주는 느낌이랄까? 확실히 보습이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 둘 다 아침에는 절대 사용하시면 안 돼요. 화장이 1도 안 먹기 때문에 저녁 케어에만 사용을 해주시고, 저는 이렇게 항상 바를 때 오늘 약간 요거를 열 수 없어서 소극적으로 바르고 있지만 목과 이런 귀 뒤까지 한번 마사지를 싹 해줍니다. 그러면 혈액순환도 더 잘 되고 좋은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까지 하면 끝이 아닙니다. 전 입술이 너무너무 건조해서 립밤도 항상 찾아다니는데 여러 개 많이 썼어요. 바세린, 히말라야, 있지? 포포. 근데 최근에 이 계절마다 달라지나? 지금 잘 맞는 립밤은 카멕스여가지고 엄청 도톰하게 발라주면 내 스킨케어는 끝입니다. 잠옷으로 좀 갈아입고 저기 안에 들어있었던 제품들 하나하나씩 조금 소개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드디어 모든 잘 준비를 끝내고 왔는데요. <laughs> 아까에 이어서 여기서 조금 더 건조하다 싶으면은 이 스틱을 침대 맡에 두고 자거든요. 이렇게 하니까 진짜 저 무슨 참존 방문 판매원 같은데 다 제 돈 재산이고 콜라겐 멀티 스틱? 그냥 이런 곳? 혹은 자다가 갑자기 건조해서 깰 때가 가끔 있는데 그럴 때 발라줍니다. 아마 이거 좀 뷰티 기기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메디큐브 이거 한 번씩 들어보셨을 텐데 얘는 저는 매일 사용하진 않고 전 피부과 안 다니거든요. 그냥 스페셜 케어 하고 싶은 날? 뭐 일주일에 한 번? 혹은 팩했을 때 잘 사용해주고 오래 쓰지 않아서 모르겠지만 일단 사용하고 나면 뭔가 화장이 잘 먹는 느낌? 특히 기초 제품이 잘 먹는 느낌이어가지고 얘도 가끔씩 써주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거 말고도 피부를 위해서 하는 짜잘짜잘한 것들이 궁금하시다면 그것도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 요즘에 아침에 써주고 있는 게 뭐야? 세럼! 얘는 향이 너무 좋아요.
향도 좋고 아침에 아까 보여드렸던 니베아나 오일 같은 거 대신에 잘 써주고 있는 제품이고 이건 조금 신기한 제품이거든요. 제가 작년에 갑자기 거울을 보는데 눈가에 주름이 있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친한 언니가 생일 선물 뭐 받고 싶냐고 했을 때 이거 보르피린이라는 걸 사줘. 그래서 이걸 받았는데 이게 무슨 보톡스, 뭐라 하지? 보톡스 앰플? 퍼포크림이나 바세린 같은 거에 살짝 섞어가지고 입술에 발라주거나 이런 데다가 발라줬거든요. 이런 이마 꺼진 것 같은 곳에다가. 근데 일단 제가 성실하지 못했고 <laughs> 따가워요 약간. 그래서 아 이걸 계속 써도 되나 싶어가지고 썼다 중단했다 썼다 중단했다. 실제로 효과를 보신 분이 있다면 알려주세요. 저도 열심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냥 다이소에서 500원이길래 사봤거든요. 한 10분 있다가 세수하고 그 다음에 화장해주면 약간 얼굴이 뽀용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그냥 가성비로 쓸 팩 찾으시는 분들은 500원이니까 써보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여드렸던 클렌징 오일과 늘 닥토를 열심히 해주신다면 따로 필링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라네즈 립밤. 얘도 제가 카멕스랑 같이 굉장히 잘 쓰고 있는데 얘는 향이 진짜 좋아요. 복숭아 냄새가 나는데 쿨피스 냄새? 근데 너무 찐득여서 이불에 묻는 게 조금 싫어가지고 진짜 건조할 때 빼고는 잘 안 바르고 있습니다. 근데 효과는 좋아요. 정말 보습력이 좋습니다. 또 뭐가 있을까? 불 끄고 올까요? 저 사실 불을 안 켜고 있어요. 네, 불을 끄고 왔는데요. 저는 자기 전에는 보통 컴퓨터를 많이 하다가 잡니다. 편집도 하고 유튜브도 보고. 최근에 제가 좋아하는 채널은 셜록 현준 그리고 뉴욕뉴욕 너무너무 잘 보고 있고, 그리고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들 유튜브도 잘 보고 있고. 배고파. 그리고 유튜브를 하다가 가끔 책도 보고, 저녁엔 눈 아파서 책을 잘 안 보긴 하는데 나이트 루틴에서 빠지면 안 되는 야동.
야돔을 이렇게 해주고 얼마 전부터 이런 크리스탈 원석 모으는 것도 조금 관심이 생겼거든요. 명상도 하고. 아! 잠시만요. 따로 관리는 안 하고 홈 케어 이거 뭐지 쿠팡에서 한 2,000원 주고 산 것 같은데 이걸로 여길 진짜 많이 마사지 해주면 좋아요. 이런 거 하고 핸드폰 하고 하다가 잡니다. 그러면 다음에 바디 혹은 헤어 제품, 바디 제품, 그리고 건강하기 위해서 어떤 걸 하는지, 피부를 위해서 먹는 거는 뭐가 있는지 이런 것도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good night!